오늘은 원주 시골에서 서울 신촌 세브란스 병원 음, 진료보고 시골에서 나물밥만 먹다가 저희들 신촌 세브란스에서 배가 너무너무 많이 고파서 왕돈가스 먹으니까 엄청 맛있네요. 어, 역시 이래서 사, 서울이 좋은가 봅니다. 우리 서울 친구님들은 혹시나 원주 오시면 이런 고기만 드시다가 시골에 나물 반찬 드시고 싶으면 우리 원주 대골농장 오세요. 아, 돈가스 정신없이 먹었어요. 아침 겸 점심으로. 저희 남편은 불고기, 음, 비빔밥 잘 드시네요. 근데 시골에서만 칠십 가까이 사시니까 어디를 가도 나물은 옆에 있어야 되나 봅니다. 음, 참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신촌 세브란스 병원 오시면 남산 왕돈가스 한번 드셔보세요. 강추.